음. 아직 안 켜졌습니다. 아, 이제 켜졌네요. 네, 여러분. <laughs> 데자부 느껴본 적 있어? 네, 아, 데자부 저희 노래 제목이잖아요. 여러분이 데자부를 느껴보신 적이 있을 것 같아요, 왠지. 제가 생일 브이앱을 하려고 켰습니다. 아, 여러분이 네, 그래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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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겨. 아, 네, 제가 제 영상이 반복되는 걸 저도 보고 있었거든요. <laughs> 근데 아, 댓글이 보이잖아요. 댓글이 너무 웃긴 거예요. 내가 혼란스럽다. 수 없는, 아, 씨 없는 수박님 대체 혼란을 얼마나 주신 거냐. 아, 너무 웃겨가지고 깔깔깔 대다가 아, 깔깔마녀 될 뻔했습니다. 네. 어, 또 이제, 아, 또래. 아, 다시, 아, 음, 이제 소통을 한번 해볼까 해요. 네, 이제, 음, 노래 추천을 해달라고 하시는데요. 제가 요즘 노래들, 악동 뮤지션 선배님 신곡 너무 네, 좋더라고요. 그리고 카드 선배님 곡도 좋고 정말 좋은 노래가 많아요. 많습니다. 숨겨진 좋은 노래가 너무 많은데 그 중에 제가 진짜 맨날 듣는 노래는 가슴에 손을 얹고 데자부. 진짜 요즘 막 노래 추천해달라는 말씀을 팬사인회에서도 많이 해주시는데 저는 진짜 데자부. 여러분 아시잖아요. 저희의 자기 사랑, 본인 사랑. 드케는 드케의 팬이다. 드케는 이거 이꼴 인썸니아다. 네. 아, 소소다님께서 그래서 씨 없는 수박님이 어떤 혼란을 주신 거죠? 궁금해요. 마저 이야기해주세요 하셨는데 비밀이에요. <laughs> 아, 사실 비밀은 아니지만 이게 어떤 그거냐면 그 수 없는 씨박에서 아 <laughs> 잠깐만. 씨 없는 수박에서 씨랑 수를 <laughs>
생일 축하해요. 나 연습하러 왔어.
고마워.
아, 나, 나, 나 어디로 가야 되지, 나?
잘 가.
어디로 저 나가야 돼.
어, 연습 못해. 미안하지만 V앱 끝나고 해. 네. 네, 또 혼란스러운 데자부가 느껴지는데 C랑 수를 반대로 하셔가지고 제가 그 닉네임 읽을 때 조금 혼란을 주셨어요. 근데 그 덕분에 인썸니아 분들께 재미를, 빅잼을 선사했죠. 내 가쁜 유현, 우리 유현이가 갑자기 등장을 해서 방송사고인 줄 알았는데 축하를 해주고 가네요. 좋아요. 어, 진짜 생일 맞이해서 제가 이거 해드릴게요. 큰맘 먹고 외계인 애교. 진짜 큰맘 먹었어요. 진짜 마음이 이만해졌어. 제가 한번 외계인 애교를 해볼 건데요. 그러면 외계인 애교를 하려면 준비물이 필요해요. 이렇게, 이렇게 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또요? 여보세요? <laughs> 네, 대답하세요. 응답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laughs> 듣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어, 정말 짜여진 외계인 애교를 선보여드렸습니다. 네. <laughs> 케이크는 진짜인가요? 하셨는데 그럼요. 가짜는 없습니다. 진짜고요. 어, 따뜻한 동이님께서 어떻게 하셨지? 우리 동이 진짜 따뜻하거든요. 시연 언니, 싱니한테 하고 싶은 말. 어, 싱니, 어, 안 본 지 진짜 오래됐는데 그래도 싱니한테 하고 싶은 말 좀 영상편지처럼 남겨볼게요. 따라란따단따 두두두두. 싱니야, 너 요즘 그렇게 사랑받고 있다며? 너 그거 당연하다고 생각하면 안 돼. 아시겠니? 정말 항상 노력하고 베풀고 더 사랑해주지 않은 사람이 되도록 하여라. 아시겠니? 네, 이렇게 싱니한테 한번 메시지를 전달해봤는데 싱니가 이 영상을 좀 봤으면 좋겠네요. 스위돌프님께서 왜 이렇게 신났어 하셨는데 바로 제가 싱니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르셨죠? 제가 바로 그 싱니예요.
오, 이혜인님께서 언니 저 언니한테 입덕한 지 삼백구십육 일 됐어요 라고 하셨는데 하트 세 개나 보내줬어요. 일 년이 넘으셨네요. 일 년이 세상에 넘으셨어. 원래 뭔가를 시작했을 때 작심삼일이라는 말도 있듯이 시작을 했는데 그게 오래 못 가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제가 살짝 그래요. 시작을 했는데 왜냐면 제가 약간 꾸준히 뭔가를 하는 끈기가 몇 분야에서는 있지만 몇 분야는 없어요. 예를 들어 제가 먹고 살아야 하는 생계 시작을 했다. 그러면 와! 나는 이거를 내일 죽는다고 해도 열심히 할 거야 라는 생각을 하지만 만약에 제가 갑자기 막 축구를 갑자기 막 축구하고 싶어 해서 막 시작을 했어요. 삼 일 지나면 이불 안에 있다고. 저는 약간 그런 스타일입니다. 활동적인 걸 시작을 하면 좀 그래요. 근데 이분은 일 년이나 넘게 저를 사랑해 주셨어요. 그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감사해요. 감사하다는 말이 결국 이렇게 장황하게 한 거예요. <laughs> 무리님께서 시연아 수박 때릴 때 손이 괜찮아요? 하셨는데 멀쩡했습니다. 어느 손으로 때렸지? 기억도 안 날 정도로 멀쩡했어요. 뭐 이렇게 때렸나? 뭐 이렇게 때렸나? 잘 기억 안 나는데? 어? 그냥 손뭉치 새끼손가락으로 착 이렇게 하는 그런 느낌? <laughs> 아시죠? 네, 그리고 자, 이제 보시면은 또, 오, 수아랑해님께서 시연아, 어, 지나갔어요. <laughs> 너를 구글이라고 불러야겠다. 왜냐하면 내가 찾는 모든 게 너한테 있으니까 크크크라고 하셨는데 지금 고민 상담해드릴게요. 고민 한번 올려보세요. 제가 당신만의 구글이 되겠습니다. 네. 호주, 호주도 너무 또 가고 싶어요. 호주. 네. 어, 챔님께서 기억을 걷는 시간을 커버해달라 하셨는데 저 했는데요? 아, 지금 불러달라는 거구나. 아차차, 제가 멍충이처럼 지금 불러드리겠습니다. 가사 좀 띄울게요. 제가 지금 뇌 용량이 가득 차서 활동 중이잖아요. 그래서 뇌 용량이 지금 그득 차가지고 기억을 뗐다. 네. 아직도 빰빰빰 너의 소리를 듣고 아직도 빰빰빰 너의 손길을 느껴 오늘도 빰빰빰 난 너의 흔적 안에 살았죠. 네! 이렇게 한번 커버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어, 댓글 소통을, 어메, 쿤코님께서 이틀 뒤 수술을 앞두고 있는데 드림캐쳐랑 시연이 덕에 걱정이 사라지네요. 고마워요 하셨는데 어떤 수술을 앞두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긴장하지 마시고 정말 무조건 다 잘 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임하시면 눈 감았다 떴을 때 모든 상황이 다 해피엔딩으로 끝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또 어, 어, 감사해요. 여기 댓글에 생일 축하한다는 메시지도 너무 많이 올라와 있어가지고 제가 하트를 누를 수밖에 없게 만드네요. 하트 좀 누를게요. 됐다. <laughs> 어, 감사해요. 제가 더 행복해요. 저 덕분에 행복했다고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 네, 고민이 올라왔다 합니다. 해야 하는 일이 있는데 정말 하기 싫을 때 어떻게 해야 해요? 그것은요, 제가 그 여러분 저희 얼마 전에 코엑스에서 토크 콘서트 한 거 아셨나요? 거기서 살짝 얘기한 적이 있는데 정말 해야 한다. 그것은 내가 언제까지 이거를 해야 한다라는 것도 정해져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만약에 그 목표 날짜까지 내가 이 해야 하는 일을 완성을 못했어요. 그랬을 때의 나의 심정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 피피티다. 내가 이걸 완성을 해가서 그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발표를 해야 해요. 근데 준비를 안 했어. 그래서 피피티 앞에 이렇게 단상 앞에 서가지고 삑 켜가지고 네 이것은 하면서 설명하는데 막 이렇게 설명 안 하고 막 어 이것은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했어요. 그때 사람들의 표정, 눈빛을 한번 <laughs> 생각해보세요. 너무 잔인한가? <laughs> 저는 그렇게 하거든요. 예를 들어 제가 연습생 때도 월말 평가라는 게 있었고, 그리고 막 대선배님이 오셔서 저희 노래 부르는 거를 평가해 주시는 그런 시간도 있었어요. 그때 기억을 되살려보면은 제가 정말 그때 어떻게 보면은 그때가 좀 연습생 때가 우리 연습생들이 마음이 너무 힘들고 미래도 안 보이고 그런 좀 착잡할 때거든요. 그때 <laughs> 죄송해요. 제가 좀 잔인하죠? 그래도 제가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하는, 아, 말을 한, 드리는 겁니다. 제가 그럴 때 이제 정말 힘들어서 아, 다 내가 너무 힘든데 힘든 걸 부여잡고 있어야 할까 했지만 그때 제 결과물을 딱 보여줬을 때 사람들이 박수를 치지 않는다면 내 기분이 어떨까 과연 이런 생각을 하니까 연습이 되더라고요. 연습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 악물고. 저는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악바리로서 아시죠? 네, 나 혹독하게 살아왔죠. 썸남 햄스터님께서. 근데 인생은 쉬운 게 하나도 없어요. 쉬운 게 하나도 없고 생각대로 되는 게 있을지 몰라도 전부가 그렇지 않다는 걸 제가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인생은 행복한 거예요. 우린 살고 있잖아요. 정말 행복한 겁니다. 어, 감사해요. 제 목소리 독특하다고 많이 해주시는데 저는 정말 그 얘기 좋아합니다. 네. 이렇게 제가 생일 브이앱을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이랑 오랜만에 브이앱으로 이렇게, 어, 소통을 하고 그렇게 할 수 있어서 진짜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지금, 어, 네, 끝을 내야 하는데 끝내기 싫을 정도로 너무 재밌었고, 네, 진짜 지금 댓글도 너무 감동적인 게 많이 올라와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 제 생일 얼마 안 남았는데 전 매일을 오늘처럼 행복하고 그리고 감사하면서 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생일 축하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내일 런웨이브 하는 거 아시죠? 런웨이브에서 우리 꼭 봐요. 아시겠죠? 그러면 오늘도 굿잠 하시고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고마워요. 오늘 생일 축하해줘서. 이거 마지막으로 쓰겠어. 고마워요 진짜. 사랑한다!